우와, 티볼리다. 오빠.
응?
요즘에 휘발유 SUV가 인기가 진짜 많잖아요.
응. 휘발유?
네.
그렇지, 뭐 지금 휘발유 아니면 하이브리드 둘 중에 한 대로 무조건 출고를 하시니까 휘발유 SUV도 그 전에 비하면은 지금 출고량도 되게 많고 그에 따라 가지고 인기도 진짜 많지.
음. 그래서 티볼리도 오빠 똑같이 요즘 인기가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얘가 특이한 게 이 당시에는 사실 휘발유 엔진을 거의 SUV 많이 안 넣을 때야. 근데 얘가 휘발유 엔진을 되게 빨리 넣은 편이란 말이야.
아.
그래가지고 얘가 그 당시에도 인기가 많았는데 지금도 얘는 사실 인기가 더 많아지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
그럼 티볼리를 지금 사려고 하면은 가격대가 어느 정도 해요?
휘발유 엔진 기준으로?
네.
휘발유 엔진 기준으로 한 700선 정도?
700이요?
700선 정도면은 어떤 차를 살 수 있냐?
오. 아, 어떤 차예요?
현실과 타협할 수 있는 차가 그 가격대부터 나와.
오.
사실 그 아래 가격도 있어. 뭐 600, 500, 400만 원대 티볼리도 있는데 사실 탈만한 차가 거의 없고, 700선이 왜 현실과 타협을 할 수밖에 없냐? 내가 700 정도 주고 티볼리를 보잖아. 그러면 연식이 되게 좋지 않아.
음.
거기에다가 주행거리가 막 짧지 않아. 대부분 10만이 다 넘어가. 거기에다가 옵션이 그리 많지 않아. 근데 딱 한 가지 좋은 점이 그 가격대로 들어가야지 큰 사고가 없어.
어.
그 이하 가격은 다 엄청 큰 사고가 있단 말이야. 700부터가 티볼리는 좀 현실과 타협을 해서 이 가격 정도로 내가 차를 사겠다, 이런 분들.
그러면 저는 현실과 타협하고 싶지 않아요 하면서 마음에 드는 스펙으로 보면 얼마 정도 할까요?
티볼리?
네.
1000만 원 넘지.
어,
티볼리가 연식 좋아지고 휘발유 엔진에다가 옵션도 뭐 꽤 높은 등급, 그리고 주행거리 짧고 사고 없고 이러면은 얘도 1000만 원 무조건 넘어가. 그래서 얘도 생각보다 쌍용차인데 감가 방어가 꽤 괜찮아.
그럼 다른 차종도 비슷해요?
다른 차종?
네.
다른 차종이라고 하면 얘 말고 다른 차?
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얘가 나올 당시에는 내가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대부분 우리가 얼마 전까지 어떤 SUV를 탔어? 경유 엔진 SUV를 탔어. 그럼 얘랑 비슷한 스펙으로 나올 수 있는 차가 뭐 투싼, 스포티지 이런 모델들이 휘발유 엔진이 나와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 당시에 사실 그 차들은 휘발유 엔진이 거의 없거든. 얘가 특이하게 딱히 비교 대상 자체가 거의 없어.
아,
있어봤자 쉐보레 트랙스? 그 모델도 휘발유가 있었으니까. 근데 트랙스는 또 그렇게 선호도가 좋지 않잖아. 그래서 얘가 어떻게 보면은 좀 독점, 이 시장 자체를 좀 독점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들지.
음. 아, 그러네. 그럼 얘랑 동시대로 나온 SUV는 다 디젤밖에 없다는 거네요?
거의 그렇고, 휘발유 엔진이 들어가도 이런 느낌.
이 차가 휘발유가 있었나?
아,
그 당시에는 워낙 휘발유 SUV가 그렇게 크게 주목을 못 받다 보니까 관심들이 없잖아. 그래서 이제 와서 찾아보면은 이 차가 휘발유가 왜 있지? 이런 차들이 가끔 한 대씩 있긴 있어.
그래요? 저 그러면 오빠 그 좀 찾아봐가지고 오늘 한번 찍어볼까 봐요. 휘발유 SUV로.
휘발유 SUV로?
네.
그러면은 내가 가격을 얘한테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스펙이 얘보다 조금 더 좋게 갈 수 있는 그런 차를 한번 보여줄게.
응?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얘가 환경 규제에 걸리지 않는 휘발유 엔진이 있단 말이야.
응? 이 차에 오빠 휘발유가 들어간다고요?
거의 잘 모르죠. 얘도 주력이 거의 디젤이었기 때문에 휘발유 엔진이 분명히 있는데 사실 시장에 많지도 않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지가 않단 말이야. 근데 얘가 강점이 뭐냐면은 주행거리가 지금 현재 6만 킬로대.
우와.
거기에다가 사이즈가 티볼리 같은 경우에는 도심형 작잖아.
네.
얘 중형급이야.
오, 사이즈도 더 좋아졌네.
그렇지. 사람도 편하게 타고 짐도 편하게 실을 수 있는, 거기다 휘발유 SUV니까 환경 규제 없이 언제까지 탈 수 있겠지. 가격이 티볼리랑 거의 차이가 안 나.
얼마예요?
800 극 후반이긴 한데 800만 원대. 근데 주행거리 한참 짧게 올 수 있잖아. 사이즈 더 키우고.
네.
르노 삼성의 QM5 휘발유 엔진 들어가는 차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잘 알려져 있지 않는 휘발유 엔진 사용하는 SUV다 보니까 생각보다 가격이 꽤 괜찮아요. 거기에다가 이 QM5라고 하는 모델이 원래 감가가 좋잖아요. 이 휘발유 엔진이 들어가 있는 이 차량도 당연히 감가가 좋고요. 대신에 내용이라든가 현재 차량의 컨디션은 너무 좋은 모델이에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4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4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르노 삼성 QM5 네오 가솔린 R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일단 RE 등급, 이 당시에 이제 CT 그리고 이 네오 가솔린 엔진까지는 따로 등급이 나눠져 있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RE 최고 등급만 가솔린 엔진으로 출고를 할 수 있었는데, 그래서 외관 옵션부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지금 봐도 괜찮은 옵션이 많이 들어가는데, 일단 외관에서 양쪽으로 HID 헤드램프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전방 센서 올라가고요. 앞쪽에 전방 카메라가 이렇게 보이실 건데, 전방 카메라가 왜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은 얘가 360도 around view가 들어가요. 이 당시에 나왔던 모델들이 대부분 around view가 없잖아요. 근데 이 차량이 around view 지원을 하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선호도 좋은 화이트 바디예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그리 많지가 않기 때문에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외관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자, 실내 인테리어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얘도 중형급 SUV다 보니까 1열부터 공간성은 넉넉하게 나오는 차량이고, 특히 이 실내가 너무 깨끗해요.
이 시트부터, 그리고 이 당시 SUV가 조수석에는 대부분 이렇게 전동 시트 안 넣잖아요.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 실내에도 쓸만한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면서 전반적으로 지금 타기에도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드는 실내 컨디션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이 당시 중형급 SUV이기 때문에 2열 공간성도 그리 작지가 않은 차량이거든요. 특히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도 1열과 마찬가지로 거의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지가 않는 차량이고, 그리고 얘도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한 차량인데 이렇게 폴딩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걸 들어서 뒤로 이렇게 쭉 넘기게 되면은 이 정도까지 제가 잠깐 앉아보면 이렇게 장거리 갈 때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공간성이 나오는 차량이에요. 얘가 또 한 가지 신기한 옵션이 있는 게 이 아래쪽 엉덩이 쪽 시트 있잖아요. 레버만 이렇게 당겨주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이렇게 폴딩을 하면은 일자 폴딩까지도 이렇게 가능한 모델이다 보니까 차량에서 차박이라든가 캠핑까지도 즐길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자, 트렁크는 얘가 마치 랜드로버의 이제 레인지로버 모델들처럼 복층으로 열리기로 또 유명하죠. 이 기술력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차량뿐만이 아니고 고급스러운 SUV, 그러니까 랜드로버 차량들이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BMW X5 같은 경우에도 이 기술력을 적용을 하죠. 잠깐 앉아서 쉬기에도 좋고요. 무거운 짐을 들고 있으면은 그냥 살짝 올려놓고선 쓱 밀어주기에도 좋고요. 만약에 짐이 그리 무겁지가 않다, 그럼 위쪽만 열고선 그냥 살짝 놔주면 되겠죠. 트렁크 사이즈도 지금 딱 보고 계시는 것처럼 그리 작지가 않아요. 가격 대비 차량 퀄리티 좋고요. 공간성 잘 나오고, 이쪽 트렁크 이렇게 내려주게 되면은 이쪽에 RE라고 최고 등급이라고 레터링 순정으로 보실 수 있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전후방 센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auto light, DCMI 필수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와 360도 around view, 엔진 스타트 버튼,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62,710km, 6만 km대고요. 자, 르노 삼성의 QM5라고 하는 모델도 실제로 운행해 보신 실 오너분들, 직접 차량을 경험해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 진짜 잘 만들었다, 차량의 밸런스도 좋고 기본 성능도 훌륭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던 모델들이죠. 특히 얘가 휘발유 엔진으로 운행을 하게 되면은 조용하고 정숙하고 거기에다가 진동도 없기 때문에 실제로 만족도가 굉장히 큰 차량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 차량 가격은 웬만한 티볼리보다 더 저렴한 가격이에요. 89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